이거 어디서 살 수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먹고 싶다면 사고 400, 1,400.
앉아.
네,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봐요.
여기 앉아도 될 것 같은데.
혹시 다들 이름이 어떻게?
저는 엘리라고 합니다.
엘리,
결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My name is Elisabeth. I'm from Germany. I'm 26 years old. I came to Korea in 2019 for an exchange semester, and I liked it so much that I decided to come back here to work for a little bit. It was just planned to stay for 1 year, but still I liked it so much that I wanted to continue <laughs> living here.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중국에서 온 24살 황결영입니다. 여기서 배우 생활을 하고 싶고 여기서 일하고 싶고 그래서 오게 되었습니다.
결영, 조이.
조이.
저는 슈샤이고요. <laughs> 반가워요.
Hi, I'm Joy from Germany and I'm 25 years old and I'm an actress and dancer here in Korea.
Yeah. I spent way too long on the interstate. Put a couple hundred miles on it yesterday.
So first I came to Korea because I wanted to work for the church, but then it switched and then I became a trainee and now I'm an actress here.
I made so many songs that I could sing, yeah, by myself. Started daydreaming just to get away, but I almost crashed a car, so I hit the brakes.
네, 안녕하세요. 저 러시아에서 온 슈샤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K-pop 듣고 뭐 드라마 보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관심 생겼고 딱 3년 전에 어학연수 하러 왔었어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 한옥 스테이에 한번 와보신 적 있나요?
네. 처음이에요.
한옥 처음이시고.
한옥 자체가 처음이라서.
아,
저도 오늘 처음이에요. 네.
조이 씨는요?
한 번.
저도 한 번, 네, 한옥 네, 스테이 해봤어요.
그쵸.
네, 그러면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한옥 스테이의 단체복을 준비를 해뒀는데 다 같이 거실로 가볼까요?
네, 네.
좋아요.
그런 짐은
가보자.
들어가야 돼.
아, 아, 이야, 우이야.
여기.
저녁 뭐 먹고 싶어요?
고기 많이 먹고 싶어요.
저도 고기.
아, 고기 좋아하세요?
응, 고기.
요리는요? 요리 잘하세요?
유튜브 보면서 배우면 돼요.
앞에 있는 서예에 이제 드린 도구들을 이제 각자 2인이 한 세트씩 맡아가지고
세 장. 너무 많이
아니면 중간에 넣어.
해봤어요? 그 서예?
저요? 엄청 어렸을 때 근데 못해요.
못해요? 전 엄청 해보고 싶었는데 아직은.
그럼 이제 서예 관련된 간단한 영상 먼저 시청하시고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서예문 사용법을 알아보아요. 바른 자세로 서예를 하며 마음을 가다듬어 보아요.
I was on my late shift, listening to Tay Swift, trying to shake this lack of motivation.
7 months wasted, getting impatient.
앞에 주어진 도구로 네, 자유롭게 연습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네.
왜 이렇게 어려워?
어렵대, 어렵대.
어려워. 근데 이거 먼저 풀려야 되는 거
네?
이거 만족해요?
해볼까요, 이제? 네?
이건 물로 일단 풀려야 되는 건가?
중국에서 그런 거 많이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laughs>
이거 똑같은 거.
아, 저 이런 붓으로 서예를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사실 이렇게 하는 거 별로 없긴 해요. <laughs> 어렸을 때 약간 교양 수업 같은 느낌으로만 해봤고 그 뒤로는 처음이에요.
아, 이거는 어떻게, 이걸로 어떻게 하지?
오, 여기서 가는 거 같아. 드라마 보니까 그렇게 하는데 <laughs> 저도 안 해봤어.
어, 응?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어, 어,
근데 안 나오는 이, 아, 안 돼.
그럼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네, 이렇게 그
맞아요.
그쵸, 어.
엄지손가락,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해서,
귀여워.
아, 어떡해요.
이상한데? 오이, 못하는데?
아, 이걸 I need more color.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이거 뭐예요? 나눠야 돼.
나는
각자 하나씩 가져가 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응?
네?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했네?
글씨를
네, 앞에 드린 거는 약자인데 여기다가 이제 본인의 이름을 한글로
어떻게 부르죠?
아하.
적어주시면 돼요.
어이야.
오, 잘못 쓰면 망. <laughs>
잘할 자신 없는데.
그냥. 아, 가운데 안 맞췄네.
But wait,
와, 조심.
are we writing it like this?
제 이름이 까먹었어. <laughs> 갑자기.
Or
어떻게 쓰는 거지?
이름
right?
네, 잠깐만.
네.
잠깐만.
어떻게 쓰는 거지?
이쁘게 나오는데?
어.
어떡하지?
응.
자.
오.
<laughs> 이거 너무 잘 썼는데?
나 그냥
음.
어? 선생님 가르쳐 주세요.
그냥 막 쓰는 건데.
가르쳐달래. 네.
냠. <laughs> 여름이.
근데 본명은 뭐예요?
이렇게.
Full name?
한국 이름 하면
아니요, 그 독일 이름.
독일?
Full name.
어려워.
어려워요?
네.
한번 어떻게?
저도 슈샤 아닌데요. <laughs> 저도 슈샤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네.
크세니아.
세냐?
세니아?
크세니아.
오, 아름답네.
크세니아인데 이제 러시아 사람들이 줄인 이름도 있고 크세니아인데 크세니아에서 크슈샤까지 줄인 거고, 근데 한국 사람들이 크슈샤 그 크스 발음을 잘 못해가지고 슈샤가 된 거죠.
수샤. 뭐,
슈샤.
음,
<laughs> 슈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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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full name 엘리자베트.
엘리사베트.
어떻게 해야 돼?
러시아는 옐리자베타.
안 돼.
만약에 러시아 사람이라면 옐리자베타.
응.
엘리자베타?
엘리자베트, 옐리자베타.
오, 오. 뭐 해야 돼? 맞아. 아, 아닌 것 같아.
어,
네.
결영 씨부터.
네, 저는 그냥 결영. 성은 빼고. <laughs>
아,
음,
한자.
이름 무슨 뜻이에요? 한자어.
결은 청결하는 결, 영은 약간 구슬, 혹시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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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슬 결, 그 영. 이렇게 한자 이름이에요.
한자 이름. 오야.
네.
저는 슈샤이고요. <laughs> 슈샤는 슈샤. 끝. 한자는 없고 <laughs> 약간 좀 귀여운 느낌으로 슈샤.
슈샤.
네.
아, 네. 그 이름 좋아요.
그림이 되어버렸는데.
네. <laughs> 그 예전에 K-pop 연습생이어서 그거
<laughs>
음.
그 제 이모지는 그
아,
아,
나비예요.
나비.
네.
나비.
오.
네.
조이. 조이 나비.
조이.
오케이.
음. <laughs>
오. 조이.
저는 엘리고요. <laughs>
엘리.
엘리.
엘리 full name 엘리자베트 하지만 한국에 온 지 사람들은
이름 너무 길어서.
너무 길어서 하지만 엘리 너무너무 쉬울 수 있어요. 그러면 도끼는 그냥 난 도끼 너무 좋아하는데
엘리.
아,
<laughs> 그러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아, 오케이.
근데 올해는 토끼인가요?
엘리 토끼. 응?
올해는 토끼 해인가요?
뱀이죠, 뱀.
배, 아, 아, 기억이.
뱀이에요, 뱀.
전 호랑이.
호랑이. 용띠.
저도 뱀, 저 뱀.
호랑이띠. 뱀띠.
무슨 말이에요?
<laughs>
The lunar calendar animals.
아,
많은데 어떻게 둘 다 영진으로
아, 토끼 같아요.
뭐였지?
토끼, 토끼. 토끼, 토끼. 내 친구 토끼였어요, 토끼.
어, 오, 럭키.
오케이.
저 이거 빠졌는데.
저희 다음으로는 저희 성북동 한옥집만의 특별한 룸인 바로 다옴 보관소라는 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그래서 4명 중에 1명의 다옴 보관소가 지금 준비되어 있어서 바로 이동해 보러 가실까요?
네.
네.
이거.
가보시죠. 가보시죠.
So I saw that kind of thing before, <laughs> whenever I went to museum or even on YouTube, but I had no idea how to do it. So it was actually good to first learn how to hold the brush correctly, and then it was actually not that easy. So it was great to experience that, and now I'm even happy to have my own name written on that kind of paper. And also seeing the others, how they are <laughs> doing it, is just a nice experience. It was fun. I want to do it again, honestly. <laughs>
와, 향이. 와.
오, 이거.
귀여워.
이건 누구예요?
엘리시겠죠?
여긴 몇 살이에요?
아.
진짜 예뻐요.
머리는 원래 곱슬이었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곱슬이었어요?
너무 많이 자르면
아, 곱슬이 돼요?
아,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근데 여기는 왜 그런 막 요가 그런 거 많이.
난 스트레스 풀고 싶을 땐 요가 많이 해요.
아.
So that's why.
There's
오늘 우리 같이 요가 할까?
육아 매트. 이거요? 육아?
아,
오케이.
그럼 안 여기 앉아봐.
네.
혹시 한 사람 조금 더 앞으로 주세요. 오케이.
한 사람
혹시 아픈 거 있어요?
아픈 거.
목이 이게 어깨 많이 아파요. 맨날 막 앉아서 일하고 있으니까.
아, 그래요?
아,
네, 그럼 목 동작 많이 해야지 오늘.
네.
오케이.
네.
오케이. 편편하게 만들어요. 오케이. 저는 어깨 조금 낮아주어서 이 상태에서 손을 편하게 옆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 어깨는 완전히 뒤로 뱉으면서 그냥 등 straight and we hold from here. We do 목 돌리기 오른쪽으로 천천히 이렇게 뒤로 하고 앞으로 이렇게 천천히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어깨 아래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stretch. 옷을 입으면 동작은 괜찮아요?
좀 어렵지만 괜찮아요.
<laughs> 천천히 풀어주시고 더 오른쪽으로, 왼쪽, 네. <laughs> 그럼 이 상태에서 완전히 앞으로 스트레치하고 날개도 바닥에 내려주세요.
옷이 좀 불편한데.
이쪽으로. 지금은 왼손으로 안쪽으로 푸시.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이렇게 한번 지금은 butterfly 자세 잡으면 조금 더 상체 많이 숙이는 거. 오케이, 좋습니다. 와.
The yoga one was a little bit embarrassing because I haven't done any yoga related things anymore, stretching anymore. So everyone was going down. I'm like, I'm still here. The Ajumma is still <laughs> sitting here.
너무 배우는 거.
쭈. <laughs> 잘했어요, 여러분. <laughs>
중에 누가 제일 요가를 잘 했던 것 같나요?
I think Goryongnim did the best. She was very <laughs> flexible, so everyone did a great job, but I think when it comes to flexibility, yoga is more easy <laughs> than.
느꼈던 점들을 말씀해 주세요.
So normally I do that kind of stuff by myself, and at my workplace I also teach some stretching to others as well. But being in these surroundings here and everything's so quiet, it was quite a totally new feeling. I kind of actually felt more relaxed, and I saw for the others it was a bit challenging maybe, also wearing the clothes, but I think everyone just had for a moment a time of relaxation and was able to stop thinking about their daily activities and stresses. So I think we had a good <laughs> time doing that.
차장. <laughs> 혹시 뭐 그렇게 정통 뭐 약과 같은 거 좋아하세요? 정통 디저트 차?
맛있어요.
먹어볼까요? 먼저 차부터 하고.
감사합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제가 따라드릴게요.
향이 너무 좋아요.
고마워요.
이게 무슨 맛이? 약간 녹차.
아, 녹차.
음.
맛있네.
맛있어요. 이거 과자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요. 저는 그 인사동 쪽에 잣집 너무 많아서 친구들이랑 많이 가봤는데 약과란 이것도 먹어봤고, 근데 이거는 감인 같기도 하고 <laughs> 먹어볼까요?
음. 음. 감. 아닌가? 모르겠어. 네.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
감이요, 감.
오, 아.
저거는 그 쌀로 만든 건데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음.
Not your type?
No.
Oh, really?
생각보다 조금 더 달콤하네.
I love it. It's one of my favorites.
Very.
저도
근데 감도 맛있어. 감도.
여기 남은 거는
맛있어.
우리 배고프나 봐요.
알려드릴게요. 약과를 좋아하는 사람
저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해요?
음.
동생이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저는 별로예요.
독일은 이렇게 막 과자 같은 거 많이 먹어요?
그 러시아에서는 원래 그 차 마실 때는 과자랑 이렇게 많이 먹거든요. 과자 종류도 많고 이런 거 저런 거 많아요.
음.
막 캔디나 과자 그런 거.
저희 견과류 그런 거 많이 먹어요.
음, 음,
우린 커피 마실 때 그냥 비스킷하고 케이크 많이
음, 어, 맞아.
케이크.
먹어요.
음.
우리도 케이크. 케이크, 캔디, 과자.
<laughs>
음.
하지만 한번 이거 먹고 볼게.
저 감이나
조금만. 우와. 어!
어,
딱딱하네.
<laughs> 따뜻한 거예요. 저 작은 거 먹어봤는데 큰 거 아직 먹어본 적 없어요.
어때?
음.
좋아요? 맛있어?
왜요?
이거 괜찮은데.
아, 진짜요?
어때요? 약과는 아까 별로 안 좋아한다 했는데 <laughs> 잘 먹네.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이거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음.
다행이네.
너무 좋아요. 하지만 더 먹으면 배 아플 거예요.
너무 많아요.
아, 그래요?
음.
저는 아이스티는 한국 와서 처음 먹어봤어요. 러시아에서는 원래 커피랑 차 다 뜨거운 걸로 마시는데 한국 와서 막 아이스 커피, 아이스 차, 아이스티 다 아이스로 마시더라고요.
아이스티? 음. 다 아이스. <laughs> 아이스. <laughs> 음.
아, 진짜요?
겨울이니까 따뜻한 걸로도 좋지 않을까요?
약과는 먹어봤고 유과 얘도 먹어봤고 다 먹어봤어요. 근데 그래도 이번에도 맛있었어요.
이제 매국
오, 오호.
오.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 러시아예요.
이거 러시아 과자예요.
오, 진짜요?
사실
무슨 맛이에요?
안에는 뭔가 뭐가 들어가요.
음.
이제 외국인들이 러시아 갈 때는 무조건 먹어봐야 되는 과자고 약간 기념품으로 많이 사가는 그런 과자예요.
음.
먹어볼까요? 안에는 딱딱한
딱딱한 거예요?
네, 딱딱.
건데 이야, 으야
많이 딱딱해요.
오.
이런 거 들어가요.
아. 한번 먹어봐요.
봐봐요, 손으로.
아,
손으로 먹어봐요.
손으로.
아, 진짜 어떤 맛인지 아직 아.
러시아 맛이다.
<laughs>
음.
응?
음.
어때요?
이건 뭐지?
음. 음.
오,
오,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달지가 않네요. 생각보다.
그 과자로 유명한 지역 있어요. 그러니까 과자 이름은 툴스키 프ляник.
음. 그럼 이건 뭐예요?
약간 잼 같은 거.
음, 음,
잼. 근데 다행이네요.
너무 맛있어.
입에 잘 맞아서.
음, 음,
<laughs> 얘는 작은 거는 없어요. 다 이렇게 큰 걸로 파는 건데 이렇게 원래는 더 커요.
음. 이거 작은 거예요? 음.
이거 어디서 살 수 있어요?
러시아.
쿠팡?
쿠팡에도 있어요.
정말, 진짜요?
쿠팡에서도 팔고 그리고 그 서울 동대문 쪽 가시면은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그런 나라 그 식당, 음식점도 많고 여기 러시아 마트가 있어요.
음. 오,
우와, 난 한번 가볼게요.
저도요.
그리고 러시아는
It had something familiar, which I knew from Germany, but also something very new. The inside one tasted like honey, but a bit more fruity, and I really liked that. So if something is really surprisingly in taste to me, it's for me the best actually. But all the other things also, it was nice <laughs> to eat it. So I'm a huge foodie, so.
저도요.
그리고 러시아는 그거 유명하잖아요. 러시아 케이크. 못 들어봤어요?
음,
동대문에는 바로 그 러시아 케이크 카페가 있어요. 러시아 케이크만 파는 카페. 되게 유명하고 맨날 막 줄 서 있는 거고 한국인들도 많이 가는 그런 카페예요.
음, 음.
이것도 먹어볼까요?
어떤 거? 뭐, 어떤 거예요?
이거 먼저 볼게요.
네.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에그타르트 똑같은 거.
그니까요.
이거 독일에서 오는 거예요, 이런.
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중국 것도 아니고 독일 것도 아니고.
진짜요? 음.
네.
진짜요?
바움쿠헨.
방쿠엔?
바움쿠chen?
한국 카페에서 사온 바움쿠헨입니다.
이거
아, 진짜요?
오, 맛있어.
진짜
엄청 달라요.
냄새 좋은데?
어.
한번 드셔보세요.
아, 근데 약간 한번.
오케이.
맛있어요?
한번. 본빵 이거.
아니요.
이거 <laughs> 아니래요. <laughs> 아니래요.
이게 뭐지?
독일 바움쿠chen보다 제일 맛있어요.
<laughs>
음,
이거는 뭐 중국 거겠죠?
오케이.
<laughs> 문케이크요?
<laughs>
문케이크.
Mooncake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근데 이렇게 큰 거는 보통 진짜 진짜 가족 같이 먹을 때 이렇게 큰 거 사는데, 진짜 큰 거.
아, 이거 큰 거예요?
원래는 이거보다 더 작은 거.
아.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을 만큼. 이거는 좀 큰 거예요. 근데 안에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괜찮은데?
어, 이거 다른, 그런 거 같은데?
바나나? 이거 바나나? 네?
오, 바나나 냄새.
음, 원래 이 안에 그 노란자가 들어가 있어요. 계란 그거 있는데. 음.
그 러시아 케이크 제일 맛있어요.
러시아 케이크. <laughs>
<laughs>
저는
조이 씨는요?
아마 이거 음.
이거 mooncake?
지금 새로 나오는 아이스크림 mooncake 있어요. 안에 아이스크림이 있어가지고 그냥 자르면 아이스크림 케이크처럼 먹을 수 있어서 그거 맛있어요.
한국 과자 중에서 어떤 거 제일 맛있어요?
전 약과.
저는 감. <laughs> 처음 먹어봐서.
저는 약과 제일 좋아하고 그냥 막 일이 심심할 때 막 편의점 가가지고 약과 작은 거 1,000원짜리.
작은 거.
난 계란빵 너무 좋아요.
아, 계란빵. 막장 할까요?
어.
짠.
자.
짠.
You're way too good for me. That's why you'll never stay. You got me overthinking, sinking when you
네, 다 그 문케이크랑 독일 거 그거 다 처음 먹어봤고 독일 과자가 제일 맛있었어요.
네, 저희 다과 체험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네.
네. 네.
저희가 저녁 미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미션을 하기 위해서 시장에 가셔서 장을 봐오셔야 하는데요.
네. 음.
새해 하면 한국에 뭐가 유명한지 아세요?
떡국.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한국과 같이 먹는 잡채 두 가지를 요리해 보실 예정이에요.
아.
그래서 사진을 보고 필요한 재료를 사오시면 됩니다.
5만 원으로 잡채랑 떡국 만들어야 되는 거죠?
여기 버섯 있나요, 혹시? 버섯 없어요?
파프리카 빼? 파프리카 빼. 당근도 빼. 제가 다 빼.
면이 없다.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울지 말고.
네.
사장님.
어? 왜요?
마감?